단 한 번도 거짓말을 하지 않고 세금을 올리지도 않았으며 모든 유권자에게 절대적인 사랑을 받는 정치인을 상상해 보세요. 완벽한 유토피아처럼 들리죠. 그런데 만약 제가 그런 정치인이 실제로 존재했고 심지어 이십 년 동안이나 한 도시를 다스렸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단 하나의 약간의 문제가 있다면 그가 고양이였다는 겁니다. 네, 잘못 들은 게 아닙니다. 오늘 저희는 믿기 어렵지만 완벽하게 사실인 이야기, 바로 알래스카의 한 도시의 시장이 되어 그곳을 세계적인 명소로 만든 주황색 고양이 스텁스 스텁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겁니다. 이 이름 없는 아기 고양이가 어떻게 인간 후보들을 이기고 당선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 놀라운 정치적 성공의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계속 지켜봐 주십시오. 때로는 발과 꼬리가 있는 존재가 최고의 통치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이게 그냥 재미있는 농담거리라고 생각하시나요? 실제 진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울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모든 황당함과 천재성을 이해하려면 우리는 세상의 끝자락에 있는 알래스카의 작은 마을, 털키트나, 탈키트나로 가야 합니다. 웅장한 산들과 야생 속에 파묻혀 있는 털키트나는 인구가 고작 구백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곳입니다. 털키트나는 사실 관광 전초기지에 가깝습니다. 데날리산을 정복하려는 등산객들에게는 필수적인 중간 기착지죠. 이곳의 도시 생활은 느리고 조용하게 흐르며 모든 주민이 서로를 잘 압니다. 정치적으로 털키트나는 역사지구 Historic District라는 지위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공식적인 시행정기관이나 시장이라는 직책 자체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시장 선거는 항상 상징적인 제스처에 가까웠습니다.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고 특히 주민들 생각에 솔직히 별로였던 인간 후보들에 대한 의견을 표출하는 방식이었던 셈이죠. 바로 이러한 불만과 독특한 유머 감각을 바탕으로 미국 역사상 가장 기상천외한 정치 경력이 시작되었습니다. 때는 천구백구십칠 년이었습니다. 당시 탈키트나 주민들은 명예시장 후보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 실망감이 컸습니다.
그들 중 누구도 신뢰를 주지 못했고, 딱히 흥미로운 공약도 내놓지 않았죠. 그러자 마을의 주요 상점인 네글리 잡화점, Nagley's General Store의 매니저 로리 스택, 로리 스테스 농담 삼아 기발한 아이디어를 제안했습니다. 그녀는 길고양이 상자에서 꼬리가 없는 아주 매력적인 새끼 고양이 한 마리를 발견했고, 그 고양이를 후보로 내세웠습니다. 이 고양이의 선거 슬로건은 단순함 그 자체로 기발했습니다. 세금을 올리지도 않을 것이며 당신의 일에 간섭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주민들은 이 아이디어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투표 용지에 스터브스 스텁스라는 이름을 대거 기입했습니다. 짧은 꼬리 때문에 그렇게 이름 붙여진 이 새끼 고양이는 결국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이것은 저항의 의미를 담은 장난으로 시작했지만, 당시만 해도 아무도 이 장난스러운 투표가 향후 이십 년 동안 마을의 운명과 이미지를 결정하게 될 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명예시장 스터브스 시대가 시작된 것입니다. 스텁스 시장은 당선 직후 공식 집무실을 마련했습니다. 그곳은 다름 아닌 그가 발견된 장소, 네글리 잡화점, Nagley's General Store이었습니다. 그곳은 모든 지역 주민들이 모이고 관광객들이 가장 먼저 들르는 그야말로 도시의 심장부였습니다. 스텁스는 자신이 완전한 주인이 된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는 카운터 위를 위풍당당하게 돌아다니거나 상품 자루 위에서 잠을 자거나 심지어 계산대 위에 누워 주변을 관찰하곤 했습니다. 그의 근무 시간은 불규칙했습니다. 주 업무는 주로 수면, 식사, 그리고 유권자들과의 소통으로 이루어졌죠. 도시의 모든 주민이나 방문객은 그 가게에 와서 시장과 직접 대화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그를 쓰다듬어 주거나 먹을 것을 대접하거나 혹은 그저 그의 위엄 있는 모습을 감상할 수 있었죠. 이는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개방적이고 접근하기 쉬운 권력이었습니다. 접견 시간도 비서도 복잡한 관료주의도 없었습니다. 오직 시민들과의 직접적인 소통만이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민들은 이러한 통치 방식에 열광했습니다. 스텁스 시장의 가장 유명했던 일과 중 하나는 바로 매일 물을 마시는 그의 루틴이었습니다. 매일 점심 식사 후 그는 캣닙이 섞인 물이 가득 채워진 크고 긴 다리가 달린 와인 잔을 받았습니다.
이 의식은 시장의 트레이드 마크가 되었고, 관광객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구경거리가 되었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알래스카의 오래된 상점 안에서 위엄 있는 털이 붉은 고양이 한 마리가 귀족처럼 우아한 와인잔에 담긴 물을 핥아 마시고 있는 모습을요. 이 모습을 담은 사진과 영상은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스텁스에게 평범한 고양이가 아닌 진정한 쾌락주의자이자 미식가라는 이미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의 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대중의 눈에는 그를 더욱 인간적으로 그리고 재미있게 보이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시장 역할만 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알고 인생을 즐길 줄 아는 진짜 보스의 면모를 보여주며 그 역할에 완전히 녹아들었습니다. 이 작은 디테일은 스텁스를 단순한 동물 마스코트에서 벗어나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흥미로운, 밝고 카리스마 넘치는 하나의 인격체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고양이 시장에 대한 소식은 작은 마을 탈키트나를 금세 벗어났습니다. 처음에는 알래스카 지역 신문에만 실렸지만 곧 전국 방송국들이 이 소식에 주목했습니다. 전국 각지의 기자들은 이 특별한 시장과의 인터뷰를 위해 마을로 모여들었습니다. 물론 인터뷰는 주인이었던 로리 스택이 대신했지만 항상 주목의 중심은 스텁스 자신이었죠. 스텁스는 카메라 앞에서 포즈를 취하고 마이크에 몸을 비비며 영락없는 스타처럼 행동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너무나 긍정적이고 독특해서 부정적인 소식과 정치 스캔들에 지쳐있던 뉴스 헤드라인에 완벽하게 들어맞았습니다. 스텁스는 선하고 진실된 무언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는 거짓말을 하거나 훔칠 수 없는 정직한 정치인이었습니다. 그는 단지 사랑스러운 고양이일 뿐이었지만 그것만으로도 전 세계 수백만 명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그의 명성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져나갔습니다. 스텁스가 털키트나 지역 경제에 미친 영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전에는 소수의 산악인들에게만 알려져 있던 이 작은 마을은 순식간에 관광객들의 성지로 변모했습니다. 전 세계의 관광객들은 이 살아있는 전설, 고양이 시장을 보기 위해 알래스카 여행 일정을 털키튼에 맞춰 짰습니다. 관광객의 유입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스텁스의 사무실이 위치했던 네글리 종합상점 Nagley's General Store에서는 티셔츠, 머그컵, 자석 등 그의 모습이 담긴 기념품이 불티나게 팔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도시와 주민들에게 안정적인 수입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스텁스는 단 하나의 행정명령도 내리지 않고 어떠한 법률도 제정하지 않았지만, 도시 경제를 위해 그 어떤 인간 정치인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일을 해냈습니다. 그는 털키트나의 살아있는 브랜드이자 가장 큰 자산이었습니다. 그리고 도시 예산 한 푼 들이지 않은 가장 효율적인 홍보 캠페인 그 자체였습니다. 물론 합리적인 의문이 듭니다. 스타브스는 과연 어떻게 마을을 통치했을까요? 당연히 스타브스가 행정적인 결정을 내릴 리는 없었죠. 실제적인 권력과 운영은 주민회의와 상공회의소에서 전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타브스의 역할은 단순히 서류에 사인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 그는 토키트나 주민들에게 도덕적인 나침반이었고 통합과 자부심의 상징이었습니다. 어떤 논쟁이나 의견 충돌이 발생했을 때 사람들은 종종 농담 삼아 "스타브스 시장님이 이 상황에 대해 뭐라고 말했을까? 라고 묻곤 했습니다. 그리고 이 농담이 긴장된 분위기를 누그러뜨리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의 존재는 사람들에게 정치가 항상 지저분한 술수나 음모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때로는 단순하고 정직하며 털이 복슬복슬한 무언가일 수도 있다는 것을요. 그는 존재 그 자체만으로 사람들을 하나로 묶었고, 바로 그것이 스타브스의 가장 중요한 통치 기능이었습니다. 저명한 정치인이 그러하듯 스텁스 역시 그의 경력에는 크고 작은 논란과 위험천만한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십 대 청소년 무리가 그에게 공기총을 발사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시장은 크게 다치지 않았지만 이 사건은 도시 전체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범인들은 곧 체포되어 합당한 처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에서 가장 극적인 사건은 칠십삼 년에 일어났습니다. 스텁스가 대형견의 공격을 받은 것입니다. 그는 흉골골절, 폐파열, 깊은 상처 등 심각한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의 생명은 그야말로 풍전등화였습니다. 수의사들은 고난도의 대수술을 진행해야 했습니다. 도시 전체는 물론 전 세계의 팬들까지 숨죽이며 그의 건강 소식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의 치료를 위한 모금 캠페인이 조직되었고, 사람들은 사랑하는 시장을 구하기 위해 기꺼이 돈을 기부했습니다. 다행히 스터브스는 진정한 투사였습니다. 그는 살아남았고 긴 회복 기간 끝에 다시 자신의 임무로 돌아왔습니다.
이 피습 사건은 오히려 그의 전설적인 지위를 더욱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시장이 아니라 생사의 고비를 넘긴 영웅으로 거듭난 것입니다. 그가 나글리스 상점의 집무실로 돌아온 것은 털키트나 주민 전체에게 진정한 축제였습니다. 사람들은 선물과 맛있는 간식을 바쳤고, 언론은 이 불굴의 고양이 정치인에 대해 다시 한번 대서특필했습니다. 이 사건은 시민들과 전 세계 팬들이 그들의 털북숭이 지도자에게 얼마나 강하게 애착을 느끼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마스코트가 아니라 털키트나 주민 한 명 한 명에게 가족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의 끈기와 삶의 의지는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더욱 깊은 존경심을 갖게 했습니다. 소셜미디어가 발달하면서 스터브스의 인기는 새로운 차원의 글로벌한 수준으로 도약했습니다. 그에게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가 생겼고, 이 페이지는 순식간에 전 대륙에서 수만 명의 팔로워를 끌어모았습니다. 사람들은 수천 개의 댓글을 남겼고 편지를 썼으며 심지어 전 세계에서 엽서를 보내오기도 했습니다. 그의 주인들은 시장님의 일상생활에 대한 사진과 소식을 정기적으로 올렸습니다. 이를테면 시장님이 새로운 상품을 검사하는 모습, 햇볕 아래에서 한가롭게 쉬는 모습, 혹은 외국인 관광객을 맞는 모습 등이었습니다. 스터브스는 이것이 주류 메인스트림가 되기 훨씬 이전부터 최초의 동물 인플루언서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는 인기를 얻기 위해 굳이 말을 할 필요는 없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그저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고 그에게 차고 넘치도록 많았던 카리스마만 있으면 충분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스텁스의 이야기가 그저 우스꽝스러운 해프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치계에서 동물이 상징적인 역할을 맡는 현상은 그렇게 드문 일은 아닙니다. 실제로 세계 곳곳에서는 다른 동물들도 명예직이나 상징적인 직책에 선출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미네소타주 코모런트 마을에서는 듀크라는 이름의 개가 여러 번 시장으로 선출되었고, 버몬트주 샤론 마을에서는 링컨이라는 염소가 명예시장직을 맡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하나의 공통된 흐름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기존 정치인들에게 염증을 느끼고 지도자들에게서 정직함, 소박함, 그리고 진정성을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동물들은 이러한 역할에 완벽하게 부합합니다. 이들은 부정부패를 저지를 수 없으며 공허한 약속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존재 자체만으로 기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줄 뿐입니다. 스텁스는 이러한 트렌드의 가장 상징적이고 오래 지속된 사례였으며 모든 후임자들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특별한 정치인의 성격은 어땠을까요? 주인들과 마을 주민들의 기억에 따르면 스터브스는 확실히 개성이 강한 고양이였습니다. 때로는 관광객들에게 쓰다듬는 것을 허락하는 다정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필요할 때는 시장으로서의 권위를 과시할 줄도 알았습니다. 만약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생기면 씩씩거리며 하악질을 하거나 그냥 모두가 보란 듯이 그 자리를 박차고 떠나버렸죠. 스터브스는 허락 없이 자신을 들어 올리는 것을 극도로 싫어했으며 이 구역의 대장이 누구인지 항상 분명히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를 진짜 스타답게 약간은 변덕스럽고 까다롭다고 묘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치를 정확히 알았으며 그에 걸맞은 존중을 요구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매력과 독립심의 절묘한 조화가 그를 더욱 특별하고 매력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스터브스는 그저 무릎 위에 올라오는 순한 집고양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모두가 인정해야 하는 하나의 당당한 인격체였습니다. 알아두어야 할 점은 스텁스는 단순한 고양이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바로 탈키트나 정신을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이 도시는 예전부터 독립적이고 약간은 별난 매력을 가진 주민들로 유명했습니다. 알래스카 사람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며 격식이나 형식적인 절차들은 유머로 가볍게 넘기는데 익숙하죠. 고양이를 명예시장으로 선출한 일은 이러한 그들의 독립정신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이것은 다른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는 우리만의 방식으로 산다, 우리는 공허한 정치 구호보다 상식과 좋은 유머 감각을 훨씬 더 소중히 여긴다고 말하는 그들만의 방식이었습니다. 스텁스는 그들의 깃발이자 그들 철학의 생생한 화신이 되었습니다. 고양이 시장을 보면서 텔키트나 주민들은 작지만 독특하고 독립적인 자신들의 도시에 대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그는 그들의 마스코트였고 지역 고유의 개성을 지켜주는 수호자였습니다. 스텁스는 이십 년간의 재임 기간 동안 정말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가게에 있던 그의 집무실을 거쳐간 관광객만 해도 수천 명에 달했죠. 그는 웬만한 직업 외교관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나라의 사람들을 접했습니다. 그런데 모두와 스스럼 없이 소통했죠. 그와 대화하는 데는 통역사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간단한 쓰다듬이나 다정한 말 한마디면 모든 것이 통했으니까요. 그는 일종의 평화와 선의의 대사 역할을 했습니다. 고양이 시장을 보러 토키트나에 온 사람들은 미소와 따뜻한 추억을 안고 돌아갔습니다. 갈등과 불화로 가득 찬 세상에서 스텁스의 이야기는 한 줄기 신선한 바람과 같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국적, 언어, 정치적 견해를 초월하여 사람들을 하나로 묶을 수 있는 단순하고 보편적인 가치가 존재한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스텁스 시장도 나이가 들었습니다. 한때 활동적이었던 그의 생활 방식은 이제 더욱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는 공공장소에 나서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었고, 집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나이 듦과 함께 과거 그 공격의 후유증이 겹치면서 그의 건강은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 탈키트나 주민들은 늙어가는 그들의 지도자를 이해와 깊은 애정으로 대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그를 시장으로 존중했지만 더 이상 그에게 직무장소에 상시 출석할 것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땅히 누려야 할 평안을 얻었습니다. 생애 마지막 몇 년 동안 그는 사랑과 보살핌에 둘러싸인 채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의 공적인 경력은 막을 내리고 있었지만 그의 전설은 이미 불멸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임무를 완수했고 이제 마땅히 누려야 할 휴식 속으로 평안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 일 스텁스 시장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이십 년 삼 개월의 나이로 잠결에 평화롭게 영면에 들었습니다. 이는 토키트나에게 있어 한 시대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그의 사망 소식은 전 세계로 순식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주요 세계 언론들은 이 고양이 시장을 위한 부고 기사를 앞다퉈 발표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사람들이 스텁스와 함께 찍은 사진과 추억을 공유하며 토키트나 주민들에게 깊은 애도를 표했습니다. 동물에게 보내는 반응으로는 전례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로써 스텁스가 단순한 지역 명물이 아니라는 사실이 명백해졌습니다. 그는 전 세계적인 현상이었으며 현 시대에 부족한 따뜻하고 선한 무언가의 상징이었습니다. 토키트나 마을은 가장 정직하고 사랑받았던 지도자를 잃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스텁스의 유산은 그가 세상을 떠난 후에도 여전히 살아 숨 쉬고 있습니다. 그는 탈키트나라는 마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 작은 마을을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었고 특별한 정체성을 부여했습니다. 고양이 시장에 대한 이야기는 앞으로도 수많은 세대에 걸쳐 전해질 마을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는 아무리 황당한 아이디어라도 진심에서 우러나온다면 놀라운 성공을 거둘 수 있다는 것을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스텁스가 남긴 것은 법이나 조례가 아니었습니다. 그 대신 그는 공동체 의식과 자부심, 그리고 전 세계적인 명성이라는 훨씬 더 값진 유산을 선물했습니다. 그에 대한 기억은 기념품과 기사는 물론 그로 인해 미소 지을 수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새겨져 있습니다. 스텁스는 진정한 전설이 되었으며 그의 이야기는 위대한 업적이 거창한 말이나 복잡한 결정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려주는 아름다운 교훈으로 남아 있습니다. 스텁스가 사망하자 자연스레 누가 그 자리를 이을지에 대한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스텁스를 보살펴 온 가족은 그들의 다른 고양이인 드날리가 어쩌면 이 명예로운 직책을 맡게 될지도 모른다고 밝혔습니다. 전임자와 마찬가지로 독립적이고 강인한 성격을 지닌 드날리는 곧바로 이 직책의 비공식적인 후보로 떠올랐습니다. 공식적인 선거 절차는 없었지만 탈키트나의 많은 주민들은 이미 드날리를 새로운 상징적 리더로 인정하고 받아들였습니다. 물론 스텁스와 같은 전설적인 존재를 완전히 대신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후계자가 나타났다는 사실 자체는 이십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이 독특한 전통이 여전히 건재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탈키트나는 지루한 인간 후보들이 나오는 선거로 다시 돌아갈 마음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스텁스의 정신과 그의 독특한 정치 방식은 앞으로도 이 놀라운 도시의 삶을 계속해서 규정할 것입니다. 스텁스라는 고양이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이 일화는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현 시대 정치 시스템에 대한 강력한 사회적 비판이자 메시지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현재 정치에 얼마나 깊이 실망하고 좌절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사람들이 고양이를 뽑았을 때 그들의 표는 고양이를 향한 것이라기보다는 인간 정치인들의 거짓, 위선, 부패에 대한 반대표였습니다. 스텁스는 정직함과 단순함을 제시하는 제삼의 대안 세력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그의 통치는 공동체의 번영을 위해 공식적인 지도자보다 모두를 아우르는 상징이 때로는 더 중요하다는 것을 증명한 일종의 사회 실험이었습니다. 스텁스는 정치인이 아니었기 때문에 오히려 가장 이상적인 정치인이었습니다. 스텁스의 인기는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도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사람들은 영웅과 긍정적인 이야기에 목말라 합니다. 온통 나쁜 소식뿐인 세상에서 시장이 되어 마을의 번영을 가져다 준 고양이 이야기는 그야말로 마음의 위안, 즉 힐링이 됩니다. 이 이야기는 선함과 유머, 그리고 틀에 얽매이지 않는 생각들이 어떻게 냉소주의와 무관심을 이겨낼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스텁스는 거창한 세계 문제들을 해결하지는 못했지만 그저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세상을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따뜻함, 안락함, 그리고 조건 없는 사랑 같은 소소한 기쁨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아마 이것이 그의 오랜 정치적 임명과 만인의 사랑을 받은 주된 비결일 것입니다. 그는 사람들이 그토록 갈망했던 희망과 미소 지을 이유를 선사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스텁스 이야기는 부조리함에 대한 창아이자 공동체의 힘을 증명하는 사건으로 남았습니다. 이는 때로는 가장 비논리적이고 황당한 선택이 오히려 가장 아름다운 결과를 낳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새끼 고양이를 자신들의 지도자로 뽑았던 털키트나 주민들은 단순한 장난을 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삶을 풍요롭게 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의 고향을 전 세계에 알린 독특한 전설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스텁스는 자신을 기리는 회고록이나 정치적 유언을 남기지 않았습니다. 그의 유산은 관광객들의 얼굴에 핀 미소, 도시의 경제적 번영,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가슴속에 남아있는 따뜻한 기억들입니다. 그는 우연히 시장이 된 고양이였지만 전설이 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십 년 통치는 세계 정치사에서 가장 밝고 놀라운 이야기 중 하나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자, 드디어 스텁스에 대한 놀라운 이야기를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이 고양이는 수많은 대통령이나 총리보다도 더 오랫동안 도시를 다스린 상징적인 존재였죠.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재미있는 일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드는 하나의 사회 현상이었습니다.
농담 삼아 혹은 일종의 항의의 의미로 시작된 그의 시장 임기는 지역 경제를 움직이는 강력한 동력이 되었고, 시민들의 단합을 상징했으며 전 세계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했습니다. 그는 암살 위협에서 살아남았고 전 세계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효과적인 통치를 위해 거창한 약속은 필요 없다는 것을 증명했죠. 필요한 것은 그저 정직함과 복슬복슬한 털, 그리고 언제나 낮잠을 잘 준비가 된 자세뿐이었습니다. 스텁스는 우리에게 정치가 모략과 부패, 거짓 없이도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쩌면 우리 세상에는 스텁스와 같은 리더가 더 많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텁스 시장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다음에도 놓칠 수 없는 놀라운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여러분의 도시에는 어떤 동물이 최고의 시장이 될 수 있을까요? 가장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신나게 토론해 봅시다.